시카 수딩 에센스 라인도 같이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심지어 저희 에센스 같은 경우는요, 시카 수딩 에센스잖아요. 저희가 정제수 대신에 자작나무 수액을 86%. 그러니까 여러분 그 ppm 수치를 진짜 꼭 봐주셔야 되는 게 10%, 20%, 30% 넣고 저희가 오 이렇게 좋은 성분 넣습니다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. 저희는 시카 수딩 에센스 같은 경우는 자작나무 수액을 86%를 넣었어요. 여기서부터 이미 끝났죠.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성분 자체. 거기에 정말 그 청량감 있는 사용감과 이게 저자극으로 약산성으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몸의 밸런스가 pH가 약산성이잖아요. 똑같은 밸런스로 딱 맞춰드렸고, 아이들이 대부분은 체온 조절이 미숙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열이 더 빨리 오르거든요. 그러면 그 열을 먼저 잡아야 돼요. 열을 잡고 시카로 진정을 시킨 다음에 에센스 보습 성분을 넣어놓고 자작나무 수액이 막 미네랄이든지 이런 좋은 성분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걸로 영양감까지 싹 지켜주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어쩌냐면 되게 속건조 심한 분들 있죠. 그런 분들은 요거 한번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고, soothing 젤로 한번 싹 바른 다음에 저는 저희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하냐면 요 에센스로 얼굴을 한 번 더 발라줘요. 그리고 아까 저희 남자친구도 여기 무릎 뒤쪽 겹치는 부위 되게 빨갰잖아요. 거기를 저는 한 번 더 에센스로 발라주거든요, 여러분들. 한 번 더 이중으로 꼼꼼하게 해주세요. 근데 제가 여름이 아니면 이렇게 말씀을 안 드리는데 보통은 이제 사계절 중에 여름에 끈적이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. 그럴 때는 시카 soothing 라인으로 오면 젤로 발라주고 에센스로 덮어줘도 끈적이지가 않아요. 정말 여러분들 청량감을 느껴보실 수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